안녕하세요. 이간호사입니다. 오늘은 비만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평소에 많이 궁금했어요.
혹시 대사증후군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대사증후군이란 복부 비만, 고혈압, 혈당 상승, 고지혈증 같은 위험 요인이 한 사람에게 동시에 나타나는 질환을 말합니다. 대사증후군을 왜 예방해야 할까요? 질환을 방치하게 되면 뇌졸중, 동맥경화 등을 일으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약 4배 높아집니다. 다음 5가지 항목 중 3가지 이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 대사증후군으로 판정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대사증후군의 위험 요인인 비만의 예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균형 잡힌 식사를 합니다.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세요. 과일, 채소, 단백질, 건강한 지방 등을 포함한 식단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가공된 음식, 설탕이 많은 음식, 고지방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적절한 칼로리를 섭취합니다. 자신의 신체 활동량에 맞는 적정 칼로리를 섭취하도록 합니다. 과식은 피하고 필요한 만큼만 먹도록 합니다. 성인 여성 적정 칼로리는 2000, 성인 남성 적정 칼로리는 2700입니다. 세 번째, 규칙적인 운동을 합니다. 일주일에 최소 150분 이상의 중등도 운동, 예를 들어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등을 하거나 75분 이상의 고강도 운동, 예를 들어 달리기, 수영 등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력 운동도 병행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물을 많이 마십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를 관리합니다. 스트레스가 심하면 과식을 유발하거나 체중 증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명상, 운동, 취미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충분한 수면을 취합니다. 수면 부족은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에 영향을 미쳐 비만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7시간에서 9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마지막, 식사 시간을 조절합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과 적당한 양의 간식이 중요합니다. 야식을 피하고 저녁은 너무 늦게 먹지 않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비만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 비만을 예방하도록 합니다.
선생님, 저는 거동이 어느 정도 가능하지만 시각장애가 있거나 몸이 많이 불편한 분들은 건강검진을 매번 받기 어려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장애인 건강검진센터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장애인 검진센터는 서울, 부산, 인천, 대전, 경기, 경북, 경남, 충북, 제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센터에 방문하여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도록 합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의 장애인 건강검진센터가 더 늘어나서 장애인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검진받을 수 있도록 접근성이 확대되었으면 좋겠습니다.